3.1운동이 일어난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다. 지난 3.1절 영상을 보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 불륜드라마급 끊기 전문 유튜버 효기심의 전략적인 3.1절 두 번째 영상이 돌아왔습니다. 우선 3.1절의 간단한 정의는 일제의 강압적인 식민지에 항거한 민족 독립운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맨 앞에 우리가 중고등 시절 국사 시간에 배웠던 민족자결주의의 영향이 추가됩니다. 도대체 저 민족자결주의가 무엇일까? 우드로 윌슨, 1913년부터 21년까지 미국 제28대 대통령을 했던 사람입니다. 민족자결주의, 이 사람은 갑자기 이런 말을 합니다. 각각의 민족이 스스로 국가를 운영하고 다른 나라 다른 민족의 간섭을 받는 것은 졸라게 이상한 것이다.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 사전에는 3.1운동의 근간이 되는 주의로 되어 있죠. 미국도 당시 필리핀을 식민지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1565년부터 1898년까지 필리핀을 스페인이 먹고 있었는데 1898년 미국 스페인 전쟁에서 미국이 이기면서 스페인은 필리핀을 미국에게 넘겨줬는데 갑자기 우드로 윌슨이 셀프로 필리핀을 자치령 독립까지 시켜주겠다고 말을 합니다. 도대체 저 양반은 왜 자기들한테 이득도 없는데 필리핀을 독립시켜주겠다고 말을 하면서 민족자결주의를 얘기했던 걸까? 셀프 고립을 원하는 미국이라는 생뚱맞은 얘기로 일단 시작해야 됩니다. 효기심의 미국편 1, 2, 3, 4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국은 과거 1776년 독립 직후 쥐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제대로 된 경제력과 자국을 방어할 수 있는 힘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 양반이 등장합니다. 제임스 먼로, 미국의 제5대 대통령이었죠. 야 유럽아, 솔직히 아메리카랑 유럽 사이에 대서양이 있는데 서로 이 대서양 넘어가지 말자! 인정! 처음에는 군사력이고 경제력이고 개털도 없었던 미국의 먼로가 저렇게 말을 한 것은 앞으로 유럽이 미국을 함부로 개입하지 않게끔, 그리고 미국도 유럽에 함부로 개입하지 않는 것이 속 편하게 사는 것이라고 판단해서 그것을 위해 노력하고자 하는 선언이라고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지 얼마 안 된 신생국가 힘없는 나라 미국은 유럽이 더 이상 미국이 아닌 미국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를 먹더라도 훗날 그 식민지들을 시작으로 미국까지 위험해질 수 있고 전쟁이 날까봐 우려해서 아예 대서양을 중심으로 서로 건너지 않게 해야 한다는 얘기를 과거부터 해왔던 거죠. 예를 들면 중국의 입장에서는 일본이 한반도를 빼앗으면 그 이후에는 중국까지 피해를 볼 수 있으니 미리 일본이 한반도를 건들지 못하게 막으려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러한 먼로가 말했던 고립주의를 지향했던 거죠. 그런데 바로 이 우드로 윌슨이 그러한 고립주의 노선을 이어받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도 독일이 나대기 전까지는 미국이 중립을 유지하고 있던 거죠. 그렇게 1918년 11월 10일 1차 세계대전이 끝났는데 1914년 7월 28일에 일어나서 군인만 약 1800만 명이 죽거나 실종됐던 1차 세계대전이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베르사유 궁전 거울의 방에서 1919년 6월 베르사유 조약이 체결됩니다. 대략 전쟁에서 진 국가들에 대한 배상에 대한 내용이었죠. 그런데 야, 이 기회에 다른 민족들도 다 독립하게끔 민족자결주의도 넣자고! 우드로 윌슨은 이번 기회에 승전국이든 패전국이든 전부 다 식민지들을 각 민족별로 독립시켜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도대체 왜 우드로 윌슨은 승전국들까지 식민지를 포기하게 만들려고 했을까? 아까도 말했다시피 미국은 고립주의 노선을 채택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걸 미국이 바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일단 유럽에 있는 사자들의 이빨을 뽑아버려야 했던 겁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들한테 식민지 없애라고 얘기를 하려면 지들이 식민지로 가지고 있던 필리핀을 독립시켜야만 할 말이 있었기 때문에 필리핀을 독립시켜주려는 얘기가 미국에서 나왔던 거죠. 효기심식으로 표현하자면 자기들 개구멍 한 개 내려고 쟤네들 개구멍 수백 개 내려고 하였던 거죠. 그래서 우드로 윌슨이 대통령이 되면서 미국이 식민지로 가지고 있던 필리핀을 독립을 시켜준다는 목소리가 나오게 되었고, 동시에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전후배상 문제에 대한 회담에 우드로 윌슨이 가서 민족자결주의의 내용도 담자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새끼가 누구 망하는 꼴 보려고 조용히 안 해? 알았어 형, 안 나댈게. 그렇게 승전국들은 대부분 식민지를 지켜내게 되었고, 패전국이었던 독일과 오스트리아, 헝가리, 오스만 제국, 그리고 승전국이지만 오지게 많은 민족이 살던 러시아 제국을 포함해서 이렇게 7개의 국가들이 생기거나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드로 윌슨이 말한 민족자결주의, 각각의 민족들이 스스로 나라의 운영과 미래를 이끌어야 된대. 그렇게 민족자결주의를 말한 우드로 윌슨은 전혀 생각지도 않던 동아시아에서 독립운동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런데 이 민족자결주의라는 것 덕분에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십시오.